오늘도 커피를 한 잔 사 먹습니다. 맛있게 마시면서 행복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건 행복이 아니라 쾌락입니다. 마시지 않으면 그 쾌락은 없어집니다. 진짜 행복은 타자공헌에 있습니다. 커피를 마시는 일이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커피를 재배하는 사람, 커피를 거두고 재가공하는 사람, 커피를 판매하는 사람, 커피를 유통하는 사람, 커피 브랜드를 만들어서 프랜차이즈하는 사람, 시간을 내서 나랑 같이 커피를 마셔준 사람, 커피를 마시러 갈 때 입는 옷을 만들어준 사람, 그 옷을 유통한 사람, 너무나 많은 사람들의 도움으로 저는 커피를 마십니다. 나는 그냥 이기적 목적으로 커피를 마신 것뿐인데 이타적 결과가 나와버렸습니다. 맞습니다. 이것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타자공헌이라고 합니다. 누군가는 이것을
그게 무슨 타자공헌이냐?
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었다는 주관적 느낌을 타자공헌으로 정의합니다. 오늘도 타자공헌하는 하루 되셨죠?